예, 서예 배우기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길 영자 쓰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붓은 먹물이 아교 성분이 있어서 쓰시고 나서는 깨끗이 빨아 놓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말라버리면은 풀어지지가 않아서 항상 쓰시고 나면은 깨끗이 빨아 놓으셔야 되는데, 다음에 하실 때는 말라 있어요. 그럼 물에다 푹 담그셔 가지고 물기를 조금 제거한 다음에 절반만 먹을 묻히시면 돼요. 먹물을. 자, 맨 처음에 집필법. 자, 손가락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끝으로 이렇게 붓길이 한 중간 정도 잡으시면 돼. 그래가지고 엄지손가락은 손톱에 있는 끝부분과 집게손가락은 두 마디 안에 들어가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둥그렇게. 그러면서 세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약지 손톱을 살짝 받쳐주시면 돼. 자, 이렇게 여기가 호구처럼 둥그렇게. 그 다음에 허리를 펴시고 팔꿈치를 내 몸에서 띄워주시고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항상 붓은 지면과 수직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우선 선긋기를 하시면서 집필법을 익히겠습니다. 자, 시작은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죠. 들어가서 놓고 갈 때는 한 번에 가지 않고 한 번, 두 번, 세 번 만에 갑니다. 이렇게. 다시 자, 거슬러 들어가서 놓고 한 번에 가지 않고 한 번, 두 번, 세 번 만에 갑니다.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붙이면은 붓이 뉘어버려요. 그래서 팔꿈치를 내 몸에서 띄워주시고, 자, 다시 한번, 자, 여기 들어가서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내리 긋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거슬러 들어가서 끝을 살짝 감추고, 자, 하나, 팔 전체로 둘, 내리 그으면서 손가락이나 이렇게 손가락이나 손목을 쓰시면 안 되고 팔 전체로, 다시 말씀드리면은 온 몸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놓고 하나, 둘, 셋. 여기서 주의할 점이, 내리 끌 때 손목을 써서 이렇게 이렇게 찌르듯이 하시면 안 돼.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수직으로 세워서 여기 들어가서 끝을 살짝 감추고, 자, 팔 전체로 온몸으로 몸이 뒤로 물러나면서 이렇게 세 번만에, 딱 세 번만 해주셔야 돼요. 예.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바둑판 그리듯이 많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붙잡는 것을 익힌 다음에 이제 한일자 쓰기. 한일자는 먼저 한일자를 내가 하나 써놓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요 선은, 가는 선은 붓이 가는 길인데요. 시작을 일어날 기, 부필, 기필이라 그러고요. 끌고 가는 것을 한자어로 단일행 써가지고 행필이라 그럽니다. 마무리를 붓을 걷어들인다, 거둔다 해가지고 수필, 거둘 숫자 써가지고 수필이라 그럽니다. 시작을 일어날 기, 보필, 옮겨가는 것을 단일행 보필, 끝 마무리는 붓을 걷어들인다 해서 거둘 수 보필. 자, 기필할 때는 반드시 역입을 해야 돼요. 거스르력 들리, 거꾸로 들어가서 시작을 한다. 자, 행필할 때는 한 번에 가지 않고 세 번으로 나눠서 가는데 이거를 3절이라 그래요. 3절. 마무리에서는 수필, 붓을 거두어 들이니까 붓끝이 돌아온다 해서 회봉, 이 부분이죠. 예. 여기하고 반대 개념이죠. 여기는 거슬러 들어가고 회봉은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시작을 일어날 기 부필, 옮겨가는 걸 단일행 부필, 예, 마무리를 거둘 수 부필. 기필할 때는 역입을 해서 해야 하고, 행필할 때는 3절을 해서 해야 하고, 세 번 만에 가는 거. 수필부에서는 붓끝이 돌아온다, 이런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놓고 넘겨 세워서 하나, 오른쪽 좀 올라가게 둘, 셋.
시작이 머리 부분이 굵고 가운데는 획에 변화가 있어야 되니까 허리가 있듯이 이렇게 좀 중간에 가늘게 해주고 다시 굵어지고 이래야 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오른쪽이 좀 올라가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서예 그 붓글씨는 중봉이라는 게 있습니다. 중봉, 중봉, 가운데 중, 북끝봉, 이걸 봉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한일자 획을 그을 때 중봉으로 하셔야 되는데, 중봉이 안 되면은 안 됩니다. 획이 거칠고 맑지 못하고, 그래서 중봉으로 꼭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면은 이렇게 여기 들어가서 놓고 바로 이렇게 가면은 붓끝이 어디가 있어요? 위로가 있죠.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자, 북 가지런하게 펴져서 붓끝이 까만 먹선에 중앙선을 타고 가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게 중봉이에요. 이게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상하선이 맑고 깨끗하고 또 이 획도 청획, 맑은 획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중봉으로 해야 되는데 중봉이라는 걸 잘 알아두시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세워서 넘겨, 이렇게 넘겨서 하나, 둘, 셋, 요게 중봉이에요. 반드시 중봉으로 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중봉으로 하기 위해서 팔면 사용법이 있습니다. 팔면 사용법. 팔면 사용법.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글씨에는, 한자에는 그 획이 한 방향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방향이 있죠. 방향이 바뀔 때마다 붓 한 면으로 쓰지 않고 그때그때마다 붓면을 바꿔줘야 돼요. 예를 들면은, 자, 이렇게 놨는데 끌고 가죠. 자, 이면으로 좀 나 있죠. 근데 이렇게 한 면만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가죠, 가죠. 자, 밑으로 살짝 내려야 돼. 그러면 세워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자, 자행을 해야 돼. 그러면 세워서 넘겨, 이렇게. 또 이렇게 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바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제껴서, 또 제껴서, 제껴서 넘겨. 제껴서 이렇게 또 가는 면으로 내려와. 또 세워서 넘겨. 이렇게. 또 세워서 요 면으로 내려와. 또 오른쪽으로 가야 되면은 또 세워서 넘겨. 이렇게. 예, 이렇게 넘겨. 예, 이런 식으로. 이게 팔면 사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두세 개 면을 가지고, 세 개 정도 면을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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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넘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이게 팔면 사용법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중봉 아시고, 팔면 중봉으로 하기 위해서 팔면 사용법을 써야 된다. 요걸 이제 배우셨으면은 글자 구성 길령자를 한번 써볼게요. 길령자에 부분 부분이 있는데, 맨 먼저 점. 점은 이렇게 비스듬히 여기를 들어가죠. 내리꽂지 마시고 나 이렇게 놓고 세워서 넘겨. 그래서 이렇게 걷어줘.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약간 비슷하죠? 이렇게 해서 놓고 세워서 넘겨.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걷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 한일자 머리 부분이 많이 쓰입니다. 이렇게 해서 넘겨서 가서 딱 세워서 올라갔다가 놓고 살짝 분면이 바뀌죠? 제껴, 이렇게 제낀 다음에 하나, 둘, 셋, 딱 세워서 넘겨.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딱 걷어주시고, 항상 수필부에서는 끝부분에서는 붓을 걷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여기 들어갔죠. 한일자 머리 부분처럼 이렇게 놓고 세워서 넘겨. 이렇게 하나, 둘, 딱 세워서 위로, 붓끝으로 위로 올려요. 하나, 다시 딱 제껴, 이렇게 제껴서 하나, 반드시 세 번만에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세워서 넘겨. 하나, 둘, 셋, 이렇게. 요거는 이 가는 길이 이렇게 여기 비해서 놓고 넘겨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항상 역입을 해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갈고리, 이거는 한일자죠. 이거는 세로획이죠. 요거는 갈고리라 그래. 갈고리처럼 생겼죠? 갈고리. 요거는 치침, 요거는 삐침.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항상 여기 비해서 해서 넘겨서, 자, 하나, 둘, 세 번만에 가시고, 여기서 여기 비해서 놓고 넘겨서, 자, 쭉 해서 하나, 둘, 셋. 세 번에 하라니까 딱 3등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길게 내려서 길게 내려오고 더 짧게 할 땐 짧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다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해서 하시고 놓고 크게 눌러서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위에서 놓고 세워서 넘겨, 이렇게 넘겨서 놓고 세워서 그리고 여기서 딱 세워, 힘을 줘, 끝에 힘을 줘, 세워서 붓을 딱 꺾어줘, 이렇게 꺾어줘. 이렇게 눌러서 하나, 들면서 둘, 셋. 이렇게. 머리가 안 가렸나? 자, 다시 한번. 자, 여기 비해서 없습니다. 자, 하고 놓고 가서 크게 눌러요. 딱 세워서 분면을 살짝 바꿔. 방향이 바뀔 때마다 분면을 바꿔준다고 했죠? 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한일자 제일 어렵고, 파임이 제일 어렵고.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 획들을 조합해서 길령자를 한번 써볼게요. 자, 맨 처음에 우리가 배운 점이 있죠. 점을 이렇게 그시고, 그 다음에 한일자하고 세로해가지고 연결돼요. 두 개, 반드시 세 번만에 하나, 여기는 쭉 가요. 그래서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게 명칭이 있어요. 옛날부터 전해져 오는 명칭이 있는데 이걸 척이라 그러고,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닌데 참고로 이걸 륵이라 그러고, 이거를 노라 그러고, 이거를 골이라 그럽니다. 이거를 책이라 그러고, 이거를 노락지라 약자죠. 약이라 그러고, 이걸 쫓다, 쫄, 탁, 탁이라 그러고, 이거를 또 책이라 그럽니다. 이거는 요 책하고 환자가 틀립니다. 타임이라고도 많이 하죠. 약, 책, 이건 점, 륵, 로, 골. 그런데 요 약을 이제 우리가 보통 삐침이라 그러고, 요 책을 파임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점. 이렇게. 이렇게. 딱 제껴서, 힘 제껴서. 자, 보시면 힘있게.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자, 먼저 점, 넘겨서 하나, 둘, 셋, 힘있게 가가지고 딱 면이 바뀌니까 붓을 쓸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